이제와 세상이 나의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거리엔 어둠이 내리고 안개 속에 가로등 하나 비라도 부산에 가면 다시 너를 볼 수 있을까? 빛나는 순간, 희미한 순간, 그 모든 찰나들이 나의 삶을 가득히 수놓았소. 굳은 비 내린 날, 그야말로 옛날식 다방에 앉아 도라지 위스키 한 잔 내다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렴. 새빨간 립스틱에 나름대로 멋을 부린 마담에게 실없이 던지는 농담 사이로 짙은 색소폰 소리를 들어보렴. 이제와 새삼이 나의 시련의 달콤함이야 있겠냐마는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밤늦은 항구에서 그야말로 연락선 선창가에서 돌아올 사람은 없을지라도 슬픈 백고동 소리를 들어보렴. 첫사랑 그 소녀는 어디에서 나처럼 늙어갈까. 가버린 세월이 서글퍼지는 슬픈 뱃고동 소리를 들어보렴. 이제와 세상이 나의 청춘에 미련이야 있겠냐마. 왠지 한 곳이 비어있는 내 가슴에 다시 못 올 것에 대하여 낭만에 대하여. 예. 아, 감사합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정말 잘 들었습니다.
예.
예.
저, 저희 지금 뉴스를 마친 앵커도 퇴근을 안 하고 들어와 있고요.
음, 네.
평소에
아, 예.
네.
안 들어와 있는 제작진들이 선생님 노래 직접 듣겠다고 들어와 있습니다.
아, 예. 아, 감사합니다.
네. 뭐 시청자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께는 따로 소개를 안 드려도 잘 아실 겁니다.
아, 예.
네. 낭만에 대하여 어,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최백호 선생님 모셨습니다.
아,
어서 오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아, 노래 이렇게 직접 불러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도요.
아, 네. 아닙니다.
예.
예.
부를 때마다 새롭습니까? 어떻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아, 저는 노래를 똑같이 부를 줄을 몰라가지고 매번 부를 때마다 예, 그때그때의 감정에 따라서 좀 다르게 부릅니다.
아,
맞아요. 선생님 영상 볼 때마다 같은 낭만에 대하여인데 매번 다른 거예요.
네. 예. 달라지죠. 예.
오늘은 어떤 낭만을 가지고 불러주신 거예요?
네.
오늘은 두 분의 앵커 분이 지켜보는 가운데 <laughs> 혼자서 약간 긴장이 됐습니다.
아,
예.
긴장이 되십니까?
약간 예, 이런 분위기에서 아, 예.
긴장 안 하실 것 같은데.
아닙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노래하기에 이제 시간이 좀 많지 않으니까 예,
예.
그죠.
덜 익숙했어요.
아, 내공이 있으셔서 그런지 아주 잘 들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근데 기타를 계속 들고 하시나요?
어, 괜찮으,
아, 들어, 들어도 괜찮을 것
불편하시, 괜찮으신가요?
괜찮으세요?
같습니다. 예, 예, 괜찮습니다.
네. 음.
예.
오늘 기타까지 직접 치면서 불러주셨는데요.
네.
사실은 오늘 그 우리 가수 이제 최백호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만 또 책을 쓰셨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작가 이제 최백호가 되신 겁니다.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이 책 이야기를 하시기 전에 이, 이, 어, 오늘 지금 낭만에 대하여 모르시는 분은 거의 없을 텐데 여기에 나오는 그, 그 소녀 있지 않습니까?
아, 예. 네, 네, 네.
네. 어, 나처럼 어디 가서 늙, 늙을까?
음, 음, 네. 네.
이 가사에 나오는 그 소녀를 직접 만나 보셨다면서요?
확실하지가 않아요.
<laughs> 그 소녀인지 아닌지 확실하지가 않나요?
<laughs> 그 앤지, 그 앤지.
어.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예.
예.
어, 첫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어, 그런 기억 속에 그 아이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음.
나이가 들어서.
네. 그렇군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
가, 가수가 되고 난 뒤에.
아, 그렇습니까?
예. 네, 네.
아.
음.
어떻게 만나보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그 제 친구의 친구들이어가지고 친구들을 만나는 자리에서 이렇게 같이 만나게.
예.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 최백호 선생님께서 지금 곡을 많이 쓰셨잖아요.
네. 네, 네.
음. 근데 가장 사랑하는 곡은 사모곡이라고 들었거든요. 어머니를 그리워하면서 쓴 곡.
아, 그 노래는 어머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건 아닌데,
네.
음.
어머님이, 어, 돌아가시고 난 뒤에 제가 이렇게 써놨던 글이 그 우연히 우연히, 그때는 가수가 되기 전이었는데,
음.
음.
네, 네.
우연히 우연히 노래가, 노래로 만들어지고 제가 가수로 이렇게 데뷔를 하게 됐습니다. 그 노래.
그렇군요. 그게 곡이 내 마음 갈 곳을이에요.
내 마음 갈 곳을 잃어라.
예.
그 곡으로 또 신인상도 받으셨고요.
예, 뭐,
<laughs>
음. 자, 이 곡인데 한번 잠깐 들려주실래요?
서름이 더해요.
예.
스물여섯 살.
그랬습니까? 어머니가 가을에 떠나셨다고.
네.
예. 그때 만 나이 스물, 스무 살 때 무척 힘드셨다고 들었거든요.
제가 스무 살 때. 네.
그런데 그 힘듦을 노래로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 있었다. 맞습니까?
아니에요. 그때 노래를 하지 않았고, 가수가 되리라고 꿈도 안 꾸었던 때입니다.
예. 그럴 때였군요.
그런데 그 뒤에 이제 어머님 돌아가시고, 원래는 그림을 그렸어요.
예. 네.
화가가 되려고 생각을 했고, 어, 어디 시골의 중학교쯤에 미술 선생님이 되고 싶었는데, 저희 누님 두 분과 어머님이 다 교편 생활을 하셨어요.
네. 음.
그랬는데 어머님이 갑자기 돌아가시는 바람에 이제, 어, 가정 환경 때문에 미술 공부는 계속 못했고, 어, 어떻게 생활 때문에 이렇게 노래를 하게 됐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예. 그래도 워낙 잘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는 거 아니에요?
처음 시작할 때는 썩 잘하지는 않았는데, 어, 나이가, 어, 조금씩 들면서 조금 더 이제 경험을 하니까 조금 나아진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지금 한 사십육 년째 노래를 하셨으니까 거의 반세기가 가까워지는 건데 이렇게 오랫동안 노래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그때 하셨나요?
네, 네, 네. 아, 예. 아닙니다. 전혀 하지 못하고 제 자신도 아, 이게 내 천직이라는 생각이 없었어요.
음.
음.
그래서 언젠가는 좋은 기회가 오면 그만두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항상.
예.
그 책을 봐도 아직도 떨린다, 실수를 하지 않을까, 가사를 못 외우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예, 특히, 예, 지금도 그렇고.
아직도 그러세요?
근데 그, 이제 조금 경험이 늘어나니까 그 긴장감이나 그런 게, 어, 약간 즐기는, 예, 그런 정도의 이제 경력이 된 것 같습니다.
음.
<laughs>
그렇습니까? 예. 처음에는 떨렸는데 이제는 즐기는 수준으로.
네, 네, 네,
예. 매일 아침에 노래를 부르시고 또 매일 아침 그림도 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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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루 일과가. 그리고 신문도 하루에 다섯 개 신문을 거의 매일 읽는다고 하시던데.
네, 지금은 아닌데, 어, 한때는 신문 다섯 개 정도를 매일 에, 식사를 하면서 예, 들고 봤으니까요.
어.
저는 그때는 몰랐는데 이 일이 참 지나고 보니까 제 아내한테 굉장히 미안한데 같이 밥 먹는데 신문 다섯 개를 들고 혼자
왜요?
어.
신문만 봤으니까 그 생각을 못 했어요.
야. 음.
요즘엔 대화를 좀 하시나요?
아, 지금은 뭐 많이 함, 하는 편입니다.
<laughs>
예.
음.
얼마 전에 발매하셨던, 지난해 말에 발매하셨던 찰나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볼게요.
네. 네. 책 이야기는 안 하시나요?
어, 책 이야기도 <laughs> 해야죠.
<laughs>
책 이야기 할 건데 책 이야기 먼저 좀 해볼까요?
네, 그럴까요, 그러면?
아, 네. 편하게 하십시오.
아니, 찰나 이야기 먼저 하고요.
농담이, 농담이에요.
네.
예.
예.
그 찰나에 굉장히 많은 후배 가수들이랑 같이 작업을 하셨잖아요.
네네.
뭐 여덟 곡 중에서 일곱 곡 정도는 다 후배들이 참여를 했는데 먼저 선생님께서 후배들 모아서 이거 한번 해볼까 이렇게 기획을 하신 건가요?
네네. 아, 제가 직접 그 부탁을 안 못 드렸고, 그 기획하신 분이 이제 이분이 이 사람이 좋겠다, 이 사람이 좋겠다라고 이제 그 조언을 해줬어요.
어떻게 시작하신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랬군요.
예, 그래서 그 저 사실은 모르는 가수도 있었어요.
예.
어, 모르는 가수도 있었나요?
아, 예.
<laughs>
그 몇몇 가수는 제가, 어, 후배지만 내 노래를 못 들어봤던 가수도 있었는데, 네네.
아, 그쵸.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분들도 있었죠.
그래서 그 사람의 노래를 이제 듣게 되고, 또 알게 되고, 예.
선생님께서 모르던 가수들을 만나면서 새로운 영역에도 도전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이번 수록곡 보면은 힙합 장르도 있고요.
음, 네, 예.
이디엠도 있잖아요.
네네.
평소 부르시는 노래랑 다르게 템포가 굉장히 빠른 곡들인데 부르면서 어떠셨어요?
음, 굉장히 신선하고 좋아요.
어,
그러니까 외국 여행을 간 것 같아요.
외국 여행이요? 어떤 점에서?
예, 외국 여행을, 어, 그러니까 제가 살던 세상이 아니니까
음.
음,
새로운 경험도 되고 공부도 되고, 예.
예.
그래서 참 굉장히 그 경험의 시간 좋았습니다.
그렇군요.
음.
네.
예.
타이거 제이케이 씨와 함께한 그 전화라는 곡이 힙합 처음으로 접하신 거라고 들었는데.
네네. 예, 예. 예, 앞부분은 뭐 저는 힙합 쪽은 아니고 제 노래와 타이거 제이케이가 예, 뒤에 예, 하는데요.
네. 그쵸. 랩을 같이.
랩을 사실 몰랐거든요.
지금 나오는 곡.
네네. 네. 근데 아, 이 랩이라는 게 그 젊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이유가 있구나.
아.
그 정도까지 어떤 그 공부를 했어요.
어떤 매력을 느끼셨어요?
아, 그냥 일, 일상적인 우리 멜로디의 흐름이 아닌 어, 계속 반복되는 리듬과 소리지만은
네.
네.
그 전달하는 그 방법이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네.
전달력이.
따라잡기 괜찮으셨어요?
아, 아직은 근데 <laughs> 올해, 올해 한번 그 지코라는, 예,
네, 예.
그러니까요.
지코, 개코, 백호 이래 세, 세, 세
개코, 삼대 코. <laughs>
삼백호, 삼코.
코가 모여서 노래를 한번 해보자 약속을 해뒀습니다.
네.
어, 그, 거기서 이제 맏코, 맏형 코를 맡고 계시는 건데.
예.
거기는 형 동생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laughs> 친구들처럼.
예.
친구들처럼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맏코를 맡고 계시고 앞으로 함께 뭐 그룹 활동처럼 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에요. 곡을 하나 우선 해보자.
아.
그래서 어, 곡을 한번 만들어봐라. 저는 그런 곡을 못 만드니까.
아.
네.
예, 그렇게까지 약속이 됐어요.
음.
그럼 가사 같은 거는 선생님께서 직접 써주시나요?
가사는 아니에요. 그래도 같이 하겠죠. 가사는.
네.
가사도 언제쯤 만나볼 수 있을까요?
예, 예. 글쎄요. 그건 뭐, 그분들이 워낙 바쁘니까.
<laughs> 예.
예.
그거 나오면 그때 다시 한번 나와주실 수 있어요?
네. 아니, 뭐, 언제라도 뭐.
<laughs> 네,
<laughs>
예.
약속하신 겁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책 얘기 좀 <laughs> 하겠습니다.
네.
예.
<laughs>
아, 사실 제가 책을 샀는데 제목이 낭만에 대하여라고, 어, 책 제목이
네. 아, 예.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대하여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라고 썼을까?
아, 예.
이게 왜 보통 낭만에 대하여라고 어, 보통 생각을 했을 것 같거든요. 왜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라고 하신 거예요?
네. 그 제가 이 책을 내고 인터뷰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
네, 네, 그러셨죠. 예.
그때마다 이제 그 왜 제목이 그냐 해서 드리는 말씀이, 어, 우린 살면서 참 많은 것을 잃는다는 생각으로 살고 있는데, 아, 나이가 들어보니까 그게 잃어버린 것이 아니고 내 속에 쌓여 있더라.
예. 음. 네. 음.
결코 없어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예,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라고 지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그게 아니다라고 말씀하려고.
아니다.
음, 잃어버린 게 아니라 결국 내 몸 안에 남아있다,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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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살아있다. 예. 조금 더 구체적인 경험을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어떤 경우가 있었습니까?
어, 그러니까 제가 노래를 만드는 그 글을 쓰는 공부를 따로 하진 않았거든요.
네.
근데 제 속에서 뭔가가 노래를 글을 쓰게 하고 노래를 만들고 있는데 그건 어, 제 자신이 아니고 어, 저는 제 생각은 저희 부모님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부모님의 어떤 그, 그 뭐 쉽게 말하면 영혼이나 뭐 이것이 나를 움직이게 하고, 어, 그 모든 것은 돌아가신 어머님, 아버님도 다 내 속에 살아있다.
아.
그 책 속에 그 효교라고
예. 효교라고 있더라고요.
예,
나옵니다.
효교.
<laughs> 예.
효교.
효교.
예.
예.
효교 여전히 활동을 하시는 건가요?
아, 예.
<laughs>
<laughs> 아니죠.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났는데
예.
네.
만날 계획.
아니, 그런데 워낙 그 가사를 잘 쓰시잖아요. 아름다운 가사를요. 그리고 선생님 노래 듣고 어, 많이 우시는 분들도 많고요.
뭐, 예.
어, 예.
아, 예.
그런 거 보면 시를 참 잘 쓰신다 생각이 들어서 왜 시집을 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 산문집을 내신 거예요?
아, 예. 저는 시는 아직 써보지는 못했고 그냥 노래 가사만 쓰고 있으니까.
음. 아니, 선생님 나오신다고 이렇게 딱 이야기가 결정이 되자마자 아, 시집을 좀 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아, 예.
네.
하시더라고요.
어, 시, 시로 따로 이렇게 써, 몇 번 써놓은 게 있습니다.
가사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걸 한번 발표할 생각입니다.
근데 그 가사 중에 바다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 바다가 어머니와 같다라는 어, 표현이 있던데 늘 어, 바다를 보면 어머니가 생각나셨던 겁니까?
네네. 네네. 네. 네네. 예.
예.
어머님은, 제가 어머님과 가장 행복하게 살았던 때가 국민학교 삼 학년 때부터 어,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그 살았던 사택이 있습니다.
네. 음, 예, 예.
고향에 가면. 그 사택이 이제 바다, 조금만 나가면 바닷가인데 항상, 예, 바다는, 바다에 가면 항상 어머님이 이렇게
그래서 바다가 많이 나오는군요.
네.
떠오릅니다. 예.
이, 음, 일단 말씀하세요.
선생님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이제 노래 있고요.
네.
그리고 선생님께서 치유받으신 게 음악, 책, 문학, 그리고 그림, 미술인데 저희가 그림 얘기도 해봐야 될
네.
네, 예.
것 같아요.
음.
원래는 또 미술 선생님이 꿈이셨고 하니까 전시회도 종종 여시더라고요.
네, 네, 네. 예, 간혹 엽니다.
어, 언제부터 그림 그리신 거예요?
예. 그림은 어릴 때부터 그렸어요.
어.
저희가 자료화면 준비했거든요. 예, 저
네.
아, 예.
그림도, 예,
네네. 저거는 나무입니다.
나무지요. 나무 그림을 많이 그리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예.
나무를 약간 추상적으로도 그리기로 하고,
어.
음.
사실적으로도 그리기로 하고, 그리기도 하고.
사실적으로도 그리시.
예, 예.
이번 앨범 재킷에도 선생님께서 직접 그리신 거죠?
네.
바...
그림이 많이 있습니다.
어.
예.
네. 그래서 이, 이 책을 읽으시는 분들께 바라는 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아, 그냥 나이 든 가수가 살면서 느꼈던 거, 이렇게 배웠던 거,
음.
음.
공부했던 얘기를 쓰는 편안한 건 뭐 얘기 같은 글이, 글이다.
네.
음.
예.
한번 읽어주십시오. <laughs>
<laughs> 많이 보시, 많이 그 사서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여기에 새로운 기대감, 이게 나이 듭니다.
네. 네.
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던데 그게 어떤 이유 때문입니까?
네, 네. 저는 칠십이 되고 너무 좋았어요.
칠십이 되니까 너무 좋았어요?
칠십이란 나이가 지금 이제 우리 나이로는 넷이지만 한 칠십삼 년 동안 살면서 어, 육십 대와는 완전히 다른.
예. 네.
음.
예, 그래서 이 칠십 대가 너무너무 좋아요. 행복하고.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팔십 대에 대한 기대도 있습니다.
예.
<laughs>
그 책을 보다 보면 나이 들어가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어떻게 변화하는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라는 말씀하셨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멋지게 들어갈, 나이 들어갈 자신이 있다는 말씀하셨는데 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멋지게 나이 들어가는 게 어떤 건가요?
예. 항상 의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나이가 들어가고 추하지 않아야 된다.
예, 추하게 늙지 말아야 된다. 우리 주변에 보면 뭐 티비에 많이 나오시는 분들 참 추하게 사시는 분들 계세요. <laughs> 그분들 아마 아, 저 사람들 내 나이가 되면 후회할 텐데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부끄럽지 않은 어른이 돼야 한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예.
지난 삼 년 동안 관객들을 직접 대면할 일이 별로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좀 코로나도 완화가 되고 하면서 직접 관객들 많이 만나실 것 같아요.
아, 예. 네. 네.
올해 계획 어떻게 되시나요?
올해는 콘서트를 쭉 하고 있으니까 그 투어를 계속할 거고,
네.
투어 계속 하시고.
음.
네. 어, 새로운 글을 한번 또 써볼까 하고.
아, 좋습니다. 새로운 글을 쓰면 또 한 번 모셔야겠습니다.
네, 네.
지금 시간이 거의 다 돼서요.
예. 자주 불러주십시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말씀 잘 들었고 노래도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돌아온 영원한 낭만 가객 최백호 씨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